오늘은 혜빈이의 비밀 브라이덜 샤워를 해주는 날입니다. 여기는 용인 기흥구 청덕동에 위치한 골드빈이라는 카페고요. 저희는 오늘 이 골드빈 지하 예쁜 공간을 대관해서 혜빈이, 우리 친구 혜빈이를 위해서 멋진 브라이덜 샤워를 해줄 것입니다. 틴티큐? 자, 골드빈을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기 보이는 분이 골드빈 사장인데 성격이 별로 안 좋아요. 골드빈은 수제 팥으로 만든 팥빙수가 유명합니다.
야, 아지야!
그런데 수제 팥으로 만든 팥빙수가 단돈? 헉, 놀라지 마세요. 칠천 원! 칠천 원에 수제 팥빙수라니 이게 말이 되나요?
아니, 언니. 빨리 내려와서 여기 품절이나 주세요.
땡큐? 자, 여기로 가면 골드빈 지하 벙커가 있는데요. 여기서 은밀한 것이 많이 이루어지는데 오늘은 중요한 행사가 있어요. 자, 가보시죠.
자, 여기는 피포유, 파티포유입니다.
와, 아, 그런 뜻인지는 생각도 못했네요.
네.
와, 정말 예쁜데요?
짜잔!
앞에 무대도 있고요. 옷을 흰색으로 맞추기로 했는데 드레스 코드를 지키지 않으신 것 같아요.
제가 주인공. 네. 아, 저기 갖고 왔어요. 엄청 예쁜 흰색.
아,
오늘 제가 주인공이어가지고 품절녀가 될 예정이라.
네. 아, 아무도 데려가지 않을 것 같지만 <laughs> 축하드립니다. 시크릿.
와! 세희 씨가 다 꾸민 거예요?
제가, 네, 제가 아침부터 와서 꾸몄는데요. 너무 힘들었습니다.
어.
아무도 도와준 사람 없이 저 혼자 모든 걸 불었답니다.
아!
너무 예쁘죠? 망고를 유혹하네. 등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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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가.
여호. 아, 아.
앤디큐?
오!
오, 아니에요.
고생했어. 오, 왜 이렇게 짐이 많아?
오. 이거 언- 이거 예림 언니 집에 오는 김에 선물.
어. 오. 오!
그리고 이거
갑시다.
야, 준비하고 있어, 세희야.
언제 도착했어요?
나는 아까 여섯 시 십오 분?
진짜.
오, 완전 세련됐는데. 오.
오.
아가씨, 번호 좀.
아, 아가씨 맞아요.
어, 내려오고 있어. 계단 내려오고 있어. 빨리 기다려.
뭐예요? 뭐예요? 뭐예요?
우리 bridal shower. 심혜빈, 심혜빈, 심혜빈.
진짜 나, 나예요? 나랑 또 결혼할 사람 있는 거 아니야?
그럼요. 피아노. 자, 피아노 하이라이트 조세휘. 자, 와, 축하해, 혜빈아.
어떻게 이런 일이 다 있어요? 어, 나 어떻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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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너무
너는 너의 결혼식이야.
우리 혜빈이 결혼식 축하합니다.
고마워요. 너무 감동이야.
너무 예쁘게 왔다. 역시 주인공이.
언니 너무 고마워요.
자, 우리 같이.
음.
<laughs> 귀여워.
혜빈이 머리띠 씌워주세요.
언니 근데 어떻게 이런 일이 다 있어요?
야, 너무 예뻐.
축하합니다.
야, 근데 너무 예쁘다.
네가 결혼을 하기 전에 아기를 낳잖아. 그래서
어.
맞아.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해줄까?
남편보다 나은 것 같아 오늘.
그런 거 같아.
어, 근데 진짜 어떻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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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을 다 해줬어요?
던져.
너무 감동이다 진짜.
너 너무 예쁘다. 나 아까 보면서 진짜.
뭐야, 나 잠 못 자.
공주 같아. 가까이서 좀.
와.
고마워요.
미스코리아 인사를 해주셔야죠.
미스코리아
이렇게.
감사합니다.
그쵸.
사실 아직 결혼식도 못 올렸고 남편이 잘하는 사람이지만
다큐멘터리.
네.
사실 프로포즈도 아직 못 받았는데 네, 근데 어제 언니들이 이렇게 파티를 열어주셔가지고 진짜 너무 깜짝 놀랬고 너무너무 행복하고 기뻐요.
네. 와. 네.
고맙습니다. 사실 나중에 황혼 이혼 안 당하려면
황혼이요?
네. 일찍 일찍 프로포즈도 해주고 좀 이렇게 이벤트도 해주시면 좋겠어요. 미리 얘기해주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비가 오는 이 가운데 좋은 사람들, 주님, 주님의 자녀들.
음.
어쩜 이렇게 러블리하게 웃냐 얘는. 저요?
여기 앉아. 아, 너무 귀여워. 산책할 때 위험하니까.
아, 산책할 때
어, 위험하니까. 그게 뭐야, 혜빈아?
너무 귀엽다, 야.
저는 술 게임 마블을 줬어요. 술 적당히 마시라고, 천천히 마시라고.
저는 거울.
내년에?
응. 언니 자전거 탈 때 쓰라고.
아.
하은이가 보기에도 내
약간 식빵면 같지 않아? 약간 그 커피번 같아.
아니, 혜빈이 거 뭔가 샀어야 되는데.
어? 이거. 어, 원래. 아니, 아니. 호 선물이 원래 엄마 사, 원래.
맞아.
하나 잘 쓸게.
근데 다들 쓸모없는 물건 갖고 온 거 맞죠? 아니 근데 진짜 쓸모있는 거 갖고 왔을까 봐 혹시라도. 가위바위보 해서 이긴 순서대로
아, 어, 그러자. 포장을 따로 못하고 여기를 담았기 때문에. 와. 오.
자, 쓸모없는 선물하기. 포장만 봤을 때는 훌륭하고요. 굉장히 귀한 선물 같은 느낌이 듭니다.
맞아요. 음.
과연 뭐가 들었을지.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
오! 자, 우리 넷이 가위바위보.
오!
와.
가위바위보.
뽑아주세요.
와.
자, 자기 선물을 제외하고 뽑아주시면 됩니다.
나는 보미 언니가 포장이 너무 예뻐. 오.
네. 뽑아주세요.
저는
기대됩니다.
안에 그나마 조금 크고 뇌물로 적혀져 있는 거 좋아 보이는 걸로.
좋아 보이는, 오케이.
오. 큰 언니니까 가장 큰 선물을 가져가겠습니다.
와.
예림이 거 예림이가 가져가는 거 아니겠지?
짜증나요. 저, 전 이거 가지고 싶은데.
야, 너 선택지가 없어.
짜증나요. 어쩔 수 없이 울며 겨자 먹기로 예림이의 선물.
네. 네.
울지 마.
근데 이거 예림 씨는 자연스럽게.
네.
네.
와. 네, 일 등부터 네, 열어주세요.
준비. 오!
뭐야?
<laughs> 언니 이거
굉장히 쓸모있는 선물 같은데?
우와.
그 만보기인데 그 충전기가 없어요.
왜 이렇게 좋은 선물을?
<laughs> 충전기를 잊어먹었어. 이사하면서. 그래서 약간 아무짝에 쓸모가 없어요.
아, 그러면은 쓸 수가, 쓸 수가 없는 선물이네요.
<laughs> 네.
저 이거 착용하고 있을래요.
네. 너무 쓰고 한 번도 못 썼어요. 심지어 내가 샀는데 이게 네, 좋은 거 맞아요.
아, 겉보기엔 되게 좋아 보이는데.
저 이거 어떻게 충전해요?
충전 못하니까 쓸모가 없지요.
개또.
사우나 키 같아요.
어.
사우나에 있는
<laughs>
어, 진짜 이렇게 띵 하는 거.
네, 락커키. 예.
어, 뭐야 이거 쓸모없는 거 아니잖아.
미니쉘, 어, 미니쉘. 어릴 때 이거
와, 이거 쓸모 있는 거잖아.
제가 이런 향수를 안 뿌려요.
야, 뭐야?
너무 쓸모 있는데 <laughs> 나 입을 다물지 못하고 있어.
뭐예요? 좋은 거잖아요.
아니, 선물이 왜 이렇게 많아?
향수.
뭐야?
저 아이크림도 안 발라요.
빅토리아 시크릿 향수.
왜? 왜?
야, 뭐야?
대체 왜?
지금 이, 이 이벤트의
먹을 것만 있으면 돼요.
어.
요지를 파악을 잘 못하신 것 같은데 쓸모없는 물건을 가져오는
<laughs> 나 너무 놀랐어.
아니, 아이크림이랑
이벤트인데 아니 이렇게 좋은 선물을 가져오시면 저희는 뭐가 되죠?
그러니까.
설명을 해야겠네요.
어, 왠지 좋은 걸 것 같은데?
응.
일단은 겉보기는 화려합니다.
포장부터 일단 네. 포장부터 네.
섬세한 포장까지.
오.
리본.
고급스럽게.
야. 바로 언박싱.
따라라라라.
뭐야?
뭐야? 따라라라라라. 뭐야?
뭐야?
룸? 뭐야?
뭐예요?
뭐야?
아, 저거 신화월드에서 가져온 거 아니죠? 최근에 우리 학기가 썼던 그 신화월드.
신화월드 여러분, 제가 너무 제주 신화월드 좋아하고요.
신화월드 상자.
그래서 실수로
<laughs> 와, 언니
오천오백육십칠 호.
네,
근데
진짜 진정한 인플루언서.
실수로 사진기를 네, 가져왔는데 네.
와, 우리는 육십 퍼센트. 어.
인플루언서. 한번 이제 그래도 쓸모가 없긴 하지만 이제 간접적으로 이제 홍보 효과를.
와. 어. 네. 신화 약간 여행 가는 기분을 내려고 집에다
네. 네.
늘 가방에 지니고 다니면서 언제든 여행을 떠날 수
딱 키를 보면서. 어.
어, 한번
어, 어.
있는 나.
어. 아니 집에서도 이제 여행지를 느끼는 거지.
가봐야겠다 생각이 드네요. 어.
근데 혹시 몰라요.
우리 집이 마치 여행지처럼. 응.
혹시 신화월드에 가시면 이 키가 작동할 수도 있어요.
응.
아,
근데
오. 몇 호죠 이게?
아,
작동을 해가지고 열었는데 다른
칠.
오천오백육십칠 호.
사람들이 있으면 어떡해?
가능합니다.
어, 그래도 보니까 더 가고 싶은 이런 생각이 드네요.
어.
신화월드 화이팅!
어.
지금 세휘 약간 조금 열받았어요.
불안해하고 좀 얼굴 좀 광대가 좀 실룩실룩 좀 심, 심술보가 올라온다.
어, 왜냐면 어, 어, 어. <laughs> 우리 예림이가 선물한 쓸데없는 선물은?
네. 한번 열어, 뭐 전혀 기대도 안 되고.
알고 보니까 돈 아니야? 전 돈이 쓸모없어요.
어머.
약간 이런 거 아니에요?
약간 돈처럼 돈처럼 생겼어.
그럴 수도 있지.
돈이 많아서요? 막 이런 거 아니에요?
어, 그래서 제가 아는 게 돈이 없어요, 요즘. 너무 힘들어서.
<laughs> 네.
자, 열어보겠습니다. 뚜루두루.
드르르뜨.
잘 열리지도 않아요.
근데 이거 진짜, 이거 근데 진짜 어디서도 못 구하.
어.
뭐야?
드르르뜨.
뭐야?
이거 우리 같이 간 거잖아!
아니.
그래도 예쁘다.
와, 예쁘다.
예쁘다.
금인가요?
누구?
나
야, 너무 귀여워.
정말 이제 작아서 못 쓰는.
야, 너무 귀여워.
한번 신어보세요.
네.
어머.
와, 딱 맞아요.
제가 나중에 아기가 생긴다면 꼭 보관했다가 인증샷을.
네. 어, 네. 어, 네.
이거 때문이라도 아기를
네.
그러니까요, 얼른
낳으셔야겠어요.
나름 이제 좀
네.
나오셔야겠어요.
출산 장려 효과를 내기 위해서 좀 살짝 조금은 심오한 뜻이
네. 출산 장려.
아, 시,
그럼요, 그럼요.
있었어요. 네.
깊은 뜻이 다 있었군요.
네.
국가에서 상 받아야.
진짜 웃긴다.
<laughs> 너무 귀, 너무 귀여워.
와, 근데 진짜 너무 귀엽다, 저 신발.
진짜. 아, 너무 귀여워.
자, 여러분 오늘의 마지막 코너인 보미 미식캐님의 와인 클래스, 와인 강의가 있겠습니다.
네. 와, 우리가 어디서
파워블로거로 굉장히 유명한 보미 미식캐 다들 아시죠?
네.
혹시 모르시는 분, 아직도 모르시는 분 없으시죠?
네. 네.
아, 네, 없죠, 없죠.
없어요.
네, 맛집 블로거계에서는 뭐 공신력 있고
네. 네.
야, 머리, 머리도 삼각김밥 모양으로 했어.
가장 네, 가, 가장 유명한 보미 미식캐님의 보미께서 <laughs> 클래스 시작하겠습니다.
네, 어, 역시. 어, 예.
피플의 가장 핵심적인 술은 바로 뽀글이입니다. 우리가 흔히 파티에 가면은 샴페인을 찾잖아요.
네.
그 샴페인의 딱 그 종류를 심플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와.
이거는 굉장히 여러 종류가 있을 수가 있어요. 보통은 샴페인이라고 부르지만 샴페인은 프랑스의 쌍파뉴 지역에서 나는 포도를 가지고 만든 스파클링 와인만 샴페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음. 네.
만약 얘가 까바였어. 근데 막, 어, 파티에서 어, 샴페인 너무 좋아요 이렇게 하면은 약간 병을 확인할 순 없지만 이걸 다 통틀어서 일단은 스파클링 와인 너무 좋아한다. 스파클링 역시 최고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마셔주면 아주
음. 아.
어.
무난한 대답이 될 수가 있어요.
아.
그럼 샴페인이
뭐 밥 먹을 시간이 없어서 밥을 하나도 한 번도 있어 처음 먹어요.
오늘?
음, 그냥 너무 바빠가지고.
애기 때문에?
애기 오늘 방학식 하는데 뭐 파티를 한다고 막 물총 사오라고 물총 사왔다가.
너 진짜 대단하다. 나 나중에 애기 가지면 좀 너한테 좀 갈게. 배우러.
근데 후가 몇 살이려나? 학교 갈, 학교 가는 거 아니야?
웬일이야.
근데 너무 시간 너무 빨리 간다.
그러니까.
어떻게 네 살이야?
그렇죠. 그렇죠.
말도 안 돼.